얼마 전에 제가 쓴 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기도와 응답 중간사입니다. 신구약 중간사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이 아니라 계획이 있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응답 중간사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이 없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꿔 가십니다. 기도와 응답 사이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그 시간을 견뎌내는 것이 믿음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현실에 대해 낙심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중간사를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는 중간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중간사 이후의 역사에 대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 과정 동안 예수 오실 길을 닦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그 응답을 기다리는 많은 성도들이 기도와 응답 중간사를 지나는 동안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책을 읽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계속 말씀을 주시고 변화시켜 가실 것을 믿습니다.